It's a market where people are setting trends and doing things first.
한국인이 즐겨 먹는 길거리 음식들이 세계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케이팝 열풍에 이어 한식이 세계인들을 사로잡으며 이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손쉽게 즐겨온 길거리 음식마저 세계인들에게 확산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최근 미국 엔비씨 방송은 떡볶이의 점령, 미국이 탐닉하는 다음 메뉴는 바로 한국의 궁극적인 추억의 음식이라는 제목으로 미국에서 한국 길거리 음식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엔비씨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대표 길거리 음식 떡볶이가 미국에서 크게 인기를 끌고 있다라며 떡볶이가 새로운 트렌드로 떠올랐다고 소개했습니다. 실제로 한국 길거리 음식을 맛보기 위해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엔비씨는 한국 음식의 인기를 전하며 배우 기네스 펠트로는 비빔밥을 좋아하고 미국 도심 곳곳에서는 한국식 숯불구이를 먹으려고 사람들이 줄을 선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영화 기생충에서 배우 조여정이 짜파구리를 먹는 데서 시작된 한식에 대한 관심은 넷플릭스의 한국 콘텐츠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다고 분석했죠. 전 세계 검색 동향을 분석하는 구글 트렌드에서 지난 오 년간 한국 음식과 관련된 단어들의 검색량을 보면 김치, Korean 비비큐, 불고기, Korean chicken과 같은 음식 종류를 지칭하는 단어와 그리고 식당 위치 파악을 위한 Korean restaurant과 Korean near me가 주요 상위 검색어에 올라 있습니다. 테이블 한가운데 그릴을 놓고 주위에 둘러앉아 고기를 굽는 우리의 일상식이 외국인들에겐 새로운 경험이자 특별한 문화로 자리잡게 됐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제 한 발 더 가까이 한식을 찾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최근 해외 매체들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 스물다섯 가지, 미친 듯이 맛있음, 배고픈 여행자를 위한 한국 최고의 길거리 음식 가이드, 꼭 먹어봐야 할 한국의 겨울 길거리 음식 일곱 가지 등 여러 기사를 통해 한국 여행을 대비해 한국 음식을 미리 알 수 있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관광으로는 외국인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 음식이 급격히 해외로 알려지면서 잘못된 영어 이름으로 알려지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최대한 음식의 재료나 만드는 과정을 영어로 설명하는 것은 좋지만 우리 음식은 우리 고유명사로 알려지면 더욱 좋겠죠. 김밥을 Korean 스시, 떡을 라이스 케이크, 어묵을 피시 케이크, 두부를 tofu라고 부르는 경우가 의외로 아직도 많은 것도 문제입니다. 영어로 번역을 하기에 어려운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음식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나라마다 식습관에서 차이가 있기에 음식 이름을 영어로 번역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소규모 식당 중에는 엉터리로 번역된 영어 메뉴를 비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국관광공사가 발표한 대표적인 오역 사례와 잘못된 외국어 메뉴판을 보면 더 놀라울 지경입니다. 육회를 식스 타임스, 곰탕을 베어탕으로 번역한 것으로도 모자라 생고기를 lifestyle meat으로 번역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음식 이름을 외국어로 정리해 사이트에 표기해 두었습니다. 현재 등록되어 있는 음식 이름만 만 육천팔백칠십일 건의 메뉴가 넘으니 국내에서 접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음식 이름이 모두 올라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음식 이름을 잘 모르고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을 만나더라도 쉽게 알려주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창시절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꾸준히 영어를 배워왔지만 막상 외국인과 대화하려고 하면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는 게 현실이죠. 우리가 외국에 나갔을 때 그 나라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싶듯이 그들도 한국에서 한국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것은 당연한 일일 텐데요. 사실 한국인은 영어 실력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인의 영어 실력을 매우 부러워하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 매체 니케이는 글로벌 교육정책을 읽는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한국인의 평균 토익 점수는 일본인보다 약 백 점 높다며 한국과 일본의 영어 능력 수준을 비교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어와 일본어는 어순이 비슷하다면서 영어 학습에서는 똑같이 불리함에도 한국인이 일본인보다 영어 실력이 앞서는 이유는 한국 초등학교의 영어 수업 시간이 연간 육십팔 시간인 반면 일본은 삼십오 시간으로 약 두 배의 차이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매체의 보도처럼 우리나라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유명한데요. 요즘에는 초등학교 이전 유치원 때부터 영어를 가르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교육열이 뜨겁지만 어른이 된 지금 자유롭게 영어로 대화하지 못한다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즉, 영어를 공부의 대상으로 삼아 시험에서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지만 실제로 한류의 물결이 전 세계를 강타한 현재 외국인을 만나 대화할 수 있는 회화 능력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게 바로 현실이죠. 전문가들은 영어 회화를 잘하기 위해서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제시합니다. 영어 공부에서 손을 놓은 지 수십 년이 지났어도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과 자유롭게 대화하고 해외에 나가서도 자유롭게 일상 영어를 하며 외국인들과 교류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건 바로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는 것입니다. 그들과 공통 관심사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의 문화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이 늘어간다는 것은 가장 이상적인 비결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혹시 외국인이 나의 말을 못 알아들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때문에 외국인 친구를 사귀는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게 현실이죠. 그렇다면 가장 쉽고 편하게 외국인과 대화를 연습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진짜 사람처럼 프리토킹이 가능하고 포기에 가까웠던 영어 회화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뀌게 만들 만한 최첨단 인공지능 원어민 선생이 등장했기 때문이죠. 이 영어 공부 프로그램은 스픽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스픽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실리콘밸리에서 하버드 출신들이 만든 영어 교육 앱인데요. 각종 영어 교재와 학원, 원어민과의 전화 영어까지 포화 상태라고 불리는 영어 교육 분야에서 현재 스픽은 압도적인 지지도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시된 지 삼 년 만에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 교육 부문에서 일 위를 휩쓸었죠. 그런데 스픽은 앱이 완성된 후 왜 한국을 제일 진출국으로 선택했을까요? 스픽의 씨이오 코너 츠익은 한국 시장에서 스픽이 성공한다면 세계에서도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 앱이 원어민과 대화하는 것보다 좋은 점은 무엇보다도 잊었던 영어 공부에 도전할 때 처음으로 맞닥뜨리게 되는 부끄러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스픽이 극찬받는 이유는 내가 필요한 상황을 선택해 원어민 대신 에이아이 튜터와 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미국에서 외국인을 만나 한국 길거리 음식에 대해 대화하는 상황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첫 화면에서 이렇게 말하라면서 영어 문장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대화를 하라는 시나리오가 나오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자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 튜터가 외국인 친구가 되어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 대답에 따라 자유롭게 바뀌는 대화가 이어지는데요. 만약 내가 코리안 핫도그를 좋아한다고 말하면 현재 미국에서 코리안 핫도그가 아주 유명하다고 대답하고, 내가 김밥 중에 치즈김밥을 좋아한다고 하면 그럼 너 김치찌개 먹어봤니라고 답을 하는 수준이죠. 이 앱이 정말 놀라운 이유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하면서도 이 대화가 실제 사람과 하는 대화가 아니라 앱 속의 에이아이 튜터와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발음이 좋지 않거나 문법을 틀린다고 하더라도 전혀 부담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대화 중에 파란 점이 찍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파란 점을 누르면 내가 잘못 말한 그 문장을 실시간으로 바로 교정해줍니다. 또한 이 교정된 문장을 저장하는 기능이 있어서 틀린 문장을 나중에 한 번 더 찾아서 복습할 수 있죠. 레슨 완료가 되면 개선 필요, 무난한 표현, 완벽한 표현 등으로 표시되는데 각 문장마다 개선이 필요할 경우 에이아이 튜터 피드백이 있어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으로 친절하게 피드백을 해줍니다. 저희 단골 이슈팀에는 전문 번역자도 있지만 사실 외국인을 만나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건 영어를 읽고 쓸 줄 안다고 해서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 앱을 처음 사용했을 때 저희 팀 모두는 이건 정말 미쳤다고 소리쳤습니다. 에이아이 튜터는 진짜 사람보다 더 사람처럼 개인 과외를 받은 것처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앱을 반복해서 사용해보며 느낀 가장 큰 장점은 에이아이 튜터가 사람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진짜 외국인과 대화하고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실제 원어민과의 대화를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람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낮은 영어 실력을 다 드러내도 말하기를 틀려도 창피하지 않은 누군가와 문자나 통화로 일상 대화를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쉬운 영어 대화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영어 단어가 생각나지 않을 때는 한국어로 말해도 알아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 누워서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식사를 하는 동안이나 심지어 화장실에 혼자 있는 시간에도 언제 어디서나 일상 속에서 틈틈이 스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픽은 에이아이 튜터와의 대화뿐만 아니라 이 앱의 더 좋은 기능은 정규 코스에도 있습니다. 정규 코스에서 기초 수업부터 일상, 비즈니스, 여행 등 옛날 문법책에서 볼 법한 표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미국에서 미국인들이 매일 사용하는 최신식 영어 표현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을 대할 때 좀 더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자신감을 갖고 영어 회화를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스픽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 혜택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하시면 진짜 원어민 교사와 영어 공부를 하는 금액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가격으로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스픽으로 공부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